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매 사반이 책을 가지고 왕에게 나아가서 복명하여 이르되 왕께서 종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종들이 다 준행하였나이다. 또 여호와의 전에서 발견한 돈을 쏟아서 감독자들과 일꾼들에게 주었나이다 하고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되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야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으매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의 옷을 찢더라. 왕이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의 아들 압돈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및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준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크도다 하니라. 이에 hil기야와 왕이 보낸 사람들이 여선지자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하스라의 손자 독핫의 아들로서 예복을 관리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살았더라. 그들이 그에게 이 뜻을 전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 앞에서 읽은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하리니 이는 백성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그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의 노여움을 샀음이라. 그러므로 나의 노여움을 이곳에 쏟음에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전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들은 말을 의논하건대 내가 이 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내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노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너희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명하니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불러 모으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유다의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려주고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셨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남유다의 열여섯 번째 왕인 요시야에 대해서 증거합니다. 일, 이 절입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삼십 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요시야는 일곱 살에 왕위에 오른 요아스에 이어 여호야김과 더불어 두 번째로 어린 여덟 살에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 정도의 나이면 천진난만하게 살면서 그저 엄마의 손이 많이 필요한 때인 것 같은데 그에 대한 평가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며 다윗의 길로 행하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다는 등 칭찬 일색입니다. 특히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다는 빗나가지 않았다, 떠나지 않았다는 의미로 순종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얼핏 생각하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재미없는 것 같고 따분한 것처럼 보여도 세월이 지나고 나면 분명히 알게 됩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를 지켰다는 것을 말입니다. 내가 말씀을 지킨다고 살았는데 오히려 그 말씀이 나를 지킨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더불어 삼, 아, 팔, 삼 절과 팔 절 상반절 보시면요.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은 지 팔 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이십이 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팔 장, 아, 팔 절 상반절 보시면요. 요시야가 왕이 있은 지 열여덟째 해에 그 땅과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를 마치고, 요시야 왕은 재위 십이 년부터 십팔 년까지 육 년 동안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합니다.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 우상들을 제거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적폐들을 다 정리한 것입니다. 성전을 정결하게 하는 일을 마치고 요시야 왕은 서기관 사반과 시장 마아세야와 서기관 요아 등 세 사람을 보내어 부서진 성전을 수리할 때의 일을 합니다. 그때에 뜻밖의 발견이 있었습니다. 십사 절에 십육 절 보시면요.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매 사반이 책을 가지고 왕에게 나아가서 복명하여 이르되 왕께서 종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종들이 다 준행하였나이다. 천구백육십육 년에 석가탑이 도굴꾼에 의해서 훼손되었었습니다. 그 석가탑을 복원하다가 그 안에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신라시대에 만들어진 것으로 여겨지는 목판 인쇄본인 무구정광 다라니경이 발견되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도 외적에 의해 파손이나 도난당한 것을 막기 위해서 율법책을 숨겨두곤 했습니다. 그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율법책을 발견한 제사장 hil기야는 그 책을 사반에게 주었고 사반은 그 책을 왕에게 보고하였습니다. 서기관 사반이 그 책을 요시야 왕 앞에 읽는, 읽었는데 왕이 보인 반응 십구 절이 이렇게 증가합니다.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모세의 율법 중에 어느 부분을 읽었는지 알 수는 없지만 오랫동안 말씀이 지켜지지 않았던 것이 폐부를 찔렀을 것입니다. 우리도 성경을 읽다가 어느 순간 성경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있는 자신의 실상을 발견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에는 눈물이 걷잡을 수 없이 흘러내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한 것이 송구하여 가슴이 찢어지는 듯이 아픕니다. 율법책을 발견한 제사장 hil기야와 요시야 왕이 보낸 사람들이 선지자 훌다를 찾아갔더니 왕에게 이렇게 전하라고 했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보시면요. 내가 이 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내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너의 조상들에게 들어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나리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명하니라. 하나님께서 옷을 찢으며 통곡한 요시야 왕에게 재앙이 있을 것이지만 요시야 왕 때에는 임하지 않을 것이어서 평안히 눈을 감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친구에게 얘기할 때 좋은 소식과 좋지 않은 소식 두 가지가 있는데 무엇부터 얘기해 줄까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요시야 왕에게 좋은 소식은 평안히 눈을 감는다는 것이고 나쁜 소식은 나라가 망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씀의 성취는 요시야 왕이 애굽 왕 누구, 느고와와 므깃도 지역에서의 전투에서 전사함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요시야 왕은 성전으로 올라갈 때 백성들을 함께 불러서 자신이 읽었던 율법책의 내용을 백성들에게 동일하게 들려주고서 언약의 말씀을 지키라고 호소했습니다.
요시야가 하나님을 바르고 신실하게 섬기니까 그가 사는 동안에는 백성들이 하나님께 복종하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흔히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말이 있습니다. 특정한 위치에 오르거나 특별한 지위를 갖게 되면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하여 업적을 이루어낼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자리가 사람을 만들지 않고 사람이 자리를 만듭니다. 회사에서 과장을 부장으로 승진을 시켰더니 훨씬 더 일을 잘하고 좋은 결과를 냈다면 그것은 부장이라는 자리가 그거를, 그를 그렇게 만든 것이 아니라 그가 본래 부장이라는 자리에 앉았어야 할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부도 직전의 회사에 한 경영인이 들어가 흑자 회사를 만들어내는 일도 있고 아주 우량 기업을 한 경영인이 들어가 부도가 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모두 자리가 그렇게 만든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그 정도의 능력을 지녔기 때문입니다. 므낫세 왕 한 사람 때문에 온 백성이 우상숭배의 길로 가고 요시야 왕 한 사람 때문에 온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는 길로 갔습니다. 자리보다 사람이 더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돌아와 요시야 왕의 삶과 신앙에 대해 들으며 무엇을 각인했으며 무엇을 회복하고 싶었겠습니까? 자기 자녀들이 한 살이라도 더 어렸을 때 바르게 신앙교육을 시키지 못한 것을 회개했을 것입니다. 또한 자신들이 더 젊었을 때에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못했던 것을 참회했을 것입니다. 요시야 왕은 여덟 살에 왕위에 올라 삼십일 년간을 다스렸습니다. 즉 서른아홉 살까지 살았습니다. 여덟 살에 왕위에 올랐는데 그의 전 통치기간을 평가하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다윗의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다라고 합니다. 요시야의 손자인 여호야긴도 여덟 살에 왕위에 올랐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만 행했습니다. 또한 왕위에 있은 지 팔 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왕위에 있은 지 십이 년부터 십팔 년까지 육 년 동안에 우상들을 제거하며 신앙개혁을 하였고 전 국민적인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요시야 왕이 어린 시절부터 철저하게 하나님을 섬기며 온 마음을 하나님을 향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하여 온 나라를 새롭게 하셨습니다. 아무리 나이가 어려도 하나님을 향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십니다. 내가 아무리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여도 내가 하나님을 향해 있기만 하면 나를 통해 나의 가정과 나의 일터와 나의 삶의 자리가 새로워집니다. 오늘 하루가 요시야의 길로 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한 살이라도 더 어릴 때에 바르게 신앙교육하는 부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 지금이 가장 젊은 때임을 알고 우리가 하루라도 더 젊을 때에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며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심으신 곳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요시야의 길로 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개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